네, 오늘 보실 말씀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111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우리 함께 교독하시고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리고 18절은 같이 그렇게 봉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마지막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인데 요즘 교회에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듣기가 너무나 힘든 것 같아요. 그 영향이 바로 다미선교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시대 많은 이단들의 문제 때문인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은요 65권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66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한계시록도 성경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잘 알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오늘날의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잘 알기 위해서는 구약의 다니엘서를 포함해 예언서라든지 신약의 복음서를 통한 예수님의 말씀과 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시한부 종말론이란 프레임으로 요한계시록을 금서처럼 생각하게 되었죠. 어느 순간 다미선교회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막 그 시한부 종말론이 막 불타오르니까 뭐 이거를 접근하지 못하게 만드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이 말씀을 접근하지 못하게 되면 누가 가장 좋을까요? 누가 가장 기쁠까요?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을 가려버리니 아마 사탄이 가장 좋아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54절에서 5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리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시대를 보며 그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를 성경의 말씀에 비추어서 너희들이 스스로 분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은 질책하는 것이죠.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은 질책하고 계세요. 너희들이 마땅히 분별하고 나가야 될 터인데 왜 이런 분별 없이 살아가고 있느냐? 그리고 그 분별 가운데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우리 스스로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옳은 것을 선택해야 되죠. 세상의 풍조가 어떤 위치로 변화되든지 우리는 그것을 분간해서 옳은 길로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의 이치를 아는 자들이 시대에 대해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외식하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우리가 사는 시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 훨씬 더 똑똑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똑똑해요. 바라기는 오늘날의 현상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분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저번 주에도 나눴지만 가르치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또 알 수 있겠습니까? 그죠? 말씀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냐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알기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길을 따라 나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어떻게 보면 선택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에 아주 큰 변화 그리고 자그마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큰 변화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늦은 나이에 사관이 되고자 헌신하고 당시에 고향 영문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서 그래도 차로 한 40분 정도만 가면은 있는 영문이었기 때문에 고향 영문으로, 일산 고향 영문으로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향 영문에서 사관학교로 가고자 했죠. 그런데 고향 영문의 사관님이 오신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관님들이 조금만 더 시간을 갖고 천천히 준비할 것을 요구하셨죠. 하지만 그때 저의 선택은 거리가 있지만 계속해서 함께하던 사관님의 영문으로 가서 그곳에서 사관학교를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간 영문이 바로 예산 영문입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지만 생각보다 거리가 아주, 아주 멀지는 않았습니다. 금요일에 일이 끝나면 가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그때 만난 사람이 바로 오늘날의 저의 여사관입니다. 당시 서울로 학교를 다니고 있던 터라 저와 같이 금요일에 내려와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차를 같이 타게 됐고, 차를 같이 타게 된 그 시작이 지금 하나님 안에서 사역도 같이 하고 가정에서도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고향 영문에 계속 다니면서 헌신할 것이고, 나중에 보니까 시간은 똑같더라고요. 나중에 그 사관학교 간 시간은 고향 영문에서 당시에 사관님이 제시한 시간과 예산 영문 가서의 시간이 똑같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집도 멀죠. 또 가려면은 수고스럽죠. 왔다 갔다 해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예산 영문을 선택했는데 저의 인생이 그 선택 하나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굉장히 큰 선택이죠. 어떻게 보면 되게 자그마한 선택인 줄 알았는데 제 인생에서는 놀라운 선택이 된 것입니다. 한 가정을 이룬 결과물은 무엇입니까? 바로 시호와 샤이니도 보게 되었죠. 이 선택으로 샤이니랑 시호를 만난 거예요. 얼마나 귀한 선택입니까? 당시 저의 선택, 즉 고향 영문에서 헌신할 것인가 아니면 예산 영문으로 가서 그곳에서 헌신할 것인가는 인생에 있어 아주 큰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만약에 그때 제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혀 다른 인생을 지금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나의 인생에 직접적 큰 영향을 주는 선택도 있고 물건을 사는 것처럼 단순한 변화를 주는 것도 있습니다. 저와 우리 부모님들에게 있어 우리 인생을 가장 크게 변화시키면서 가장 잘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가장 잘한 선택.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믿는 선택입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 역시 아주 중요한 선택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보면 선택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성경 역시 선택의 역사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선택이 있죠? 처음 선택. 그것은 바로 아담이 선악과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에 대한 선택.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느냐 안 지느냐의 선택. 예수님도 고통스러우셨죠. 그 십자가의 고통 앞에 아무 죄 없으신 분이 그 십자가에 달리냐 달리지 않느냐의 선택. 그리고 마지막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선택입니다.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근데 우리가 오메가 하면 막 오메가3 이런 생각하고 시계도 생각하고 그런데 그 오메가가 아니라 하나님은 시작과 끝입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시고 마무리를 하시는 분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제 22장 성경의 마지막 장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그렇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 우리들에게 첫 번째 선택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담을 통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이죠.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담에게, 즉 사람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예배를 드릴 것인가 말 것인가. 내가 예배 가운데서도 다른 생각으로 그 시간을 때울 것인가 아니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그것은 우리가 이 자리에 와 있다고 해도 강제되지는 않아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강제적으로 너희들 여기 왔기 때문에 마음을 여기에 무조건 쏟아야 돼, 이렇게 해서 우리를 조종하지 않죠. 선택이에요. 내가 선택하는 것이죠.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배할 것인가 아니면 경배하지 않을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선택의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선악과에 대해서는 말씀을 통해 몇 번 나누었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가 없다면 존재 자체가 부정되는 거예요.
고대 시대의 노예나 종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신들의 존재가 부정되는 삶을 사는 것이죠. 나의 마음대로 누군가를 좋아해서도 안 되고 나의 마음대로 자서도 안 돼요. 나의 마음대로 먹어서도 안 됩니다. 여기서 가장 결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선택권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선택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닌 누군가가 자신의 인생을 선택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 선택에 맞게 노예와 종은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반항하면 어떻게 됩니까? 반항하면 재밌거리 삼아서 죽어지는 인생이 바로 종과 노예의 삶이었어요. 그냥 단순히 어린 나이에 한마디로 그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위치의 사람들이 노예라는 거예요. 선택할 권한이 없습니다. 자유가 없어요. 우리에게 선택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다면 그것은 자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도구로 만드신 것이 아닌 자녀로서 함께 교제를 나누기 위해 창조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인간의 선택은 그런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들의 선택은 그런 하나님을 부정했죠. 선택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릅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선택하면 너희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즉 사막의 종노릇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자처해서 그 길로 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담이 선택을 했는데 왜 그게 나까지 옵니까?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은 그런 걱정 하나도 할 필요 없어요. 왜 그런지 잠깐 볼게요. 우리의 첫 번째 선택은 죄의 종노릇하는 것이었죠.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의 회복의 선택이 되시길 자처하셨는데 그것은 스스로의 희생을 통해 그 선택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잘못된 선택을 회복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자처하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선택으로 인해 첫 번째 사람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잘못된 선택을 바로잡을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이젠 아담의 선택에서 벗어나 선악과 이전의 모습으로 회복될 기회를 얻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건 역시 강제되지 않습니다. 아담 때는 아담의 선택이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왔지만 우리가 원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원하지 않아요. 우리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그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그 자리에 있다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내가 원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모든 것이 선택이 가능한데 선택이 불가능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우리 인생에서 선택이 불가능해. 이거는 선택 불가능해. 뭘까요?
태어나는 거죠. 태어나는 거. 내가 샤이니 시호가 저한테 와서 아니 왜 날 태어나게 했어요? 그죠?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러니까 이 태어나는 것의 선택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아요. 그건 마치 그 아담의 DNA를 물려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나는 것이 죄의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그 죄인의 모습인 것을 누가 끊어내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끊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선악과 이전의 아담의 모습으로 창조의 모습 그대로 회복되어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선택은 누가 합니까? 바로 내가 한다라는 거예요. 아담이 선택해서 내가 죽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 선택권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을 것인가? 믿지 않을 것인가? 온 세계 모든 민족에게 이 선택권이 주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누구 한 사람의 선택이 아닌 모든 사람, 개개인 또 누구도 예외 없이 스스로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선택입니까? 내가 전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 쉽게 말해 오늘날의 선악과죠. 나의 선택은 첫 번째 선택과 같이 반드시 결과가 따릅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같이 결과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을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인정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오른손, 오른손이라고 해서 우리가 꼭 오른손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오른손은 누군가의 오른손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람은 왼손이 오른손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왼손을 잘 쓰는 사람, 그러니까 능숙한 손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말하는 딱 오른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마에 표를 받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의 현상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 한 장 한 장 보다 보면 놀랍고 두려운 일들의 연속이죠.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참 무서워요. 참 놀랍고 참 무섭고 하나님의 응답에 내가 응답을 그 초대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되나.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 많은데 특히 한때 두때 반때와 또 한때 두때 반때, 즉 7년의 시간 중 마지막 3년 반은 너무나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극한의 삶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이 표를 받는 선택입니다. 이것은 믿든지 안 믿든지 모든 사람에게 적용돼요.
내가 이 표를 받을 것인가? 받지 않을 것인가? 마지막 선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전에는 이것이 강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3년 반으로 들어서면 사탄은 자신이 경배받기 위해 이것을 강제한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시작 자체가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이기 때문에 사탄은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러나 알아야 할 것은 사탄은 우리에게 선택을 주는 것이 아닌 오히려 우리의 자유를 빼앗고자 한다는 거예요. 자유를 빼앗으려고 자신의 표를 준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11절을 보면 땅에서 다른 짐승이 올라오는데 그 모습이 어린 양과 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런데 그러니까 모습은 어린 양의 모습이지만 말하는 걸 들어봤더니 용의 말을 한다는, 용은 사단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뭘 얘기하고 있죠? 거짓 그리스도를 흉내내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거짓말로 거짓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일어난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우리는 적그리스도가 한 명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루시퍼 역시 하나님을 벤치마킹하여 자신을 중심으로 두 명의 하수인을 부립니다. 첫 번째는 13장 1장의 1절에 등장하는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고, 두 번째가 오늘 땅에서 나오는 짐승입니다. 첫 번째는 정치적 하수인이고 두 번째는 종교적 하수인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성삼위일체를 보는 듯하죠. 그런데 이들이 한 명은 바다에서 한 명은 땅에서 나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5대양 6대주의 온 세계를 나타내고 있죠. 그들이 강력한 권위로 온 세계를 하나로 통합하여 통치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마지막 3년 반에 들어서면서 강제하는 것이 있는데 표를 받게 한다는 거예요. 이 생체칩을 받게 해서 사람들의 가장 기초적인 경제권을 쥐고 통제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생활을 목도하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 이제 점점 우리 주머니에서 지갑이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마용 부교님하고 아까 오면서 이 키 전자키로 바꾸니까 참 편하다. 그동안 이 열쇠 갖고 이거 했는데 이 디지털 키를 갖고 다니니까 너무 편하다 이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점점 이제 화폐적인 것도 그렇고요. 어떤 뭐 열쇠라든지 이런 것들을 들고 다니는 게 다 디지털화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혹시 삼성페이 사용하시는 분 있습니까? 삼성페이.
우리 이혜영 부님 사용하시네. 예, 저는 이제 삼성 갤럭시 폰이 아니라서 사용을 못 하는데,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애플페이 쓰고 있죠. 애플페이 쓰고 있는데, 뭐 이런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없어지고 이제 그 화폐가 점점 이제 디지털화 되는, 예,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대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 지금 이 사는 시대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가. 그래서 요번에 EBS 다큐멘터리에서 한 2월 초순인가 했던, 제가 그 원하시면 그 URL 보내드릴게요. EBS에서 이제 포스트 코로나로 해가지고 만든 영상인데, 그 유명한 탤런트가 나와서 이 팔에다가 무슨 이렇게 팔찌를 딱 차고, 여러분 이걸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저의 뭐 생체 리듬부터 해서 뭐 어떤 병이 있는지, 그리고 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참 좋지 않습니까? 하면서 이제 그런 다큐멘터리를 하고 있는데, 네. 어쨌든 성경에서도 그런 얘기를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시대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특히 마지막 3년 반에는 이런 표를 강제해서 이 표 있는 사람만 경제활동을 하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이 표가 없으면 경제활동을 못하게 막아버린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냥 단순히 경제활동을 못하게 되는 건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이에요. 집세도 못 내죠. 공과금도 못 내죠. 뭘 음식도 살 수 없죠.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죠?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거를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 자녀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녀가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빠라는 사람이, 엄마라는 사람이 그 정부에서 주는 표 안 받아가지고 굶어 죽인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 요즘에 막 아동학대에 대해서 이슈되고 있는데 잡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 잡아가고 자녀랑 분리시켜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우리가 목도하는 세대인데 지금 이런 말씀을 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이 선택은 결과가 따르는데 아담의 선택과 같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선택하면 자유를 빼앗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주는 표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짐승이 주는 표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15절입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적그리스도가 주는 표는 우상을 경배하기 하기 위해 만드는 것인데 이 표를 받지 않는 자들은 누구든지 죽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그 표를 받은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 표를 받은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요한계시록 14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썩힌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이 표를 받으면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더 이상 다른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이게 마지막 이 선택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이 표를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세세 무궁토록 고난을 받는다. 고통을 받는다. 즉 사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왜냐? 짐승에게 경배했기 때문에. 마지막 선악과입니다. 이것이. 이것은 약속이에요. 이것은 말씀이고 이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무엇입니까? 죽든지 살든지입니다. 표를 받는 선택을 하면 당장은 살 수 있지만 결국 자유를 빼앗기고 사망의 종노릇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표를 받지 않는 선택을 하면 당장은 죽는 것 같지만 그 선택으로 인해 영원한 자유를 얻게 된다는 것이죠. 이 마지막 선택의 날은 언제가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냥 요즘 세상이 이런 좀 디지털화 되고 있는 것을 보니까 또 뭐 일각에서는 스웨덴 같은 경우 저번에도 봤지만 그 칩을 내 몸속에 이식하고 있잖아요. 예, 뭐 그런 걸 보니까 이런 일들이 정말로 일어나는구나라고 만약에 믿어지지 않으면 의심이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데 이 마지막 선택의 날이 우리에게 주어질지 안 주어질지도 몰라요. 그 전에 우리가 죽을지, 이게 100년 후에 이런 일이 일어날지, 200년 후에 일어날지, 또 아니면 뭐 5년 후에, 뭐 10년 후에 일어날지, 우린 뭐 알 턱이 없죠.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선택은 날마다 일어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마지막 선택이 사실은 우리 삶 가운데 매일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넉넉 기도회 때 나누었지만 하나님을 따르던 왕 여호사밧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철저히 무시했던 왕 아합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에 따라 그 결과는 확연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아합의 길은 당장은 사람이 보기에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당장은 이득이 되는 듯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결국 우리의 자유를 빼앗고 그 심신의 고통으로 두려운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호사밧의 길은 당장은 사람이 보기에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끄집어내어 영원한 평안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을 살아가면서 나의 하나의 선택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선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순종의 길로 내가 선택해 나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불순종의 선택을 하고 나갈 것인가. 이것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우리 삶 가운데 매일처럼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 선택 하나 잘못했을 때 우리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모든 선택 가운데 우리의 인생의 직접적인 것들, 또 간접적인 것들의 선택을 하나님의 순종의 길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선택은 결국 우리 개개인의 모든 삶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저와 우리 군우님들은 어떤 마지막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선택이 결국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는 신기루와 같습니다. 가까이 있는 듯 하지만 그것은 금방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 영원한 가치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선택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자유의 결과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네, 우리 이제 한 주간 또 살아가죠. 다음 예배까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그 순종의 길을 선택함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와 그 평안을 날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매일마다의 마지막 선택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장해주는 삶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고 한 주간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